안녕하세요. 라이더킴입니다. 라이딩 중 시트포스트가 스멀스멀 내려옵니다. 얼마나 내려가는지 궁금합니다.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. 네임펜으로 슥 그어줍니다. 4km 출근길 가보면 알지 않겠습니까? 안장을 너무 낮게 내려놓고 타고 있습니다. 안장 너무 올리고 싶습니다. 낮은 안장으로 무릎이 아파옵니다. 회사에 알록달록 무지개 색깔 매직이 있습니다. 시트포스트에 색칠을 해주었습니다. 출발 전 네임펜으로 체크한 선을 찾아봅니다. 꽤 많이 내려왔습니다. 6에서 7mm 정도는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을 살짝 돌리면 짱짱해집니다. 시트포스트 QR 레버를 풀고 조여줘야 돌아갑니다. 너트를 자꾸 조이다 보면 결국 볼트를 교체해야 합니다. 그리하여 저는 라이딩 중 두세 번 안장을 올리며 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다이소에 기가 막힌 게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이거 아닙니다. 잘못 집었습니다. 다시 그 밑에 빨간색에 나사풀림방지제입니다. 이름이 설명을 다 했습니다. 믿음이 갑니다. 볼트를 어디까지 돌려야 할지 모르니 매직으로 쓱쓱 몽키로 풀다가 손가락으로 풀어주고 볼트의 먼지도 제거해줍니다. 한 방울만 떨어뜨려줍니다. 돌리고 또 돌리고. 아까 출근 때보다 높게 안장을 세팅했습니다. 제 무릎, 도가니는 소중하니까요. 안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. 느낌 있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두구두구 두구. 많이 내려갔습니다. 이름 나가리인데 한 방울 더.